아, 잘 잤다. 어, 안녕. 잘 잤어?
빨리 가는데 언제 오는 거야? 아, 잘 잤다. 너 오늘 잘 잤어? 어제 진짜 너무 힘들어서 죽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쿰란에도 가고 베들레헴도 가고 또 마지막은 요단강?
으이구, 요단강이겠지. 요단은 스타워즈에 나오는 외계인 이름이거든.
에이, 됐어. 아무튼 그렇게 찾아도 결국 보물을 못 찾았는데 오늘은 찾을 수 있을까?
그러게.
내가 어제 우리가 여행했던 장소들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뭔가 실마리를 찾아낸 것 같아.
뭐? 진짜? 뭔데?
뭔데 뭔데 빨리 말해줘.
아, 알았어. 일단 생각해봐. 어제 우리가 여행했던 모든 장소들은 모두 한 사람과 연관이 있어. 그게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야. 아마 우리가 찾고 있는 보물은 예수님과 연관이 있는 게 틀림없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예수님이 이곳 이스라엘에서 실제로 사셨던 곳에 찾아가서 그곳에 어떤 단서가 있는지 찾아봐야 할 것 같아.
그럼 먼저 어디로 가면 좋을까?
그럼 먼저 저기 있는 나사렛이라는 곳은 어때? 저곳은 예수님이 오랫동안 사신 곳이야.
그래, 빨리 가보자!
Come on, come on, let's go!
이곳은 나사렛이라는 곳이고 예수님은 30살이 되실 때까지 이곳 나사렛 마을에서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사셨어. 이곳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고향이고 마리아가 가브리엘의 음성을 들은 수태고지라는 곳이 여기에 있어. 나사렛은 그 당시 굉장히 보잘것없는 시골 마을이었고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을 무시하곤 했었지.
아, 성경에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말이 이런 뜻이었구나.
얘들아, 저기에 가보면 또 마을이 하나 더 있는데 그곳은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을 행하신 곳으로 유명한 곳이래.
와, 진짜? 빨리 가보자.
예수님은 나사렛 마을에서 이곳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오셔서 1년간 집을 얻어 지내시며 복음을 전하셨어. 예수님은 여기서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는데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해진 이야기, 베드로의 장모에게서 열병이 떠나간 이야기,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신 이야기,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메고 왔던 사람들의 이야기 등 수많은 이야기들이 가버나움 하면 생각나는 이야기들이지. 가버나움의 집터들은 저렇게 검은 돌들로 전통적인 집을 지었어. 보통 한 방마다 한 가족이 살며 다닥다닥 붙어서 잠을 자며 생활했지. 이곳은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던 회당인데 나중에는 이 회당이 갈릴리 인근의 모든 사람들이 들어가기에 비좁아서 야외의 빈들에서 말씀을 전하셨어. 예수님은 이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셨지. 여기서 처음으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어.
우와, 이 바다는 뭐야?
하하, 이곳은 갈릴리 지역의 바다인데 디베랴 바다라고도 불러. 이곳은 예수님의 많은 기적들을 간직하고 있는 바다야. 풍랑을 잠잠케 하신 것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던 것도, 부활하신 뒤에 다시 베드로를 만나러 오셨던 것도 바로 이 디베랴 바다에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기적들이지. 근데 너희 내 말을 듣고 있니?
응, 듣고 있었어. 예수님은 정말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네.
그런데 이렇게 놀랍고 굉장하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내려오신 걸까?
<laughs> 이제 내 돈이 필요하겠구먼.
아니, 당신은 한국말 못하는 줄 알았는데 엄청 잘하는 현지인?
맞아요, 당신 누구야?
<laughs> 왜 나만 보면 이렇게 화를 내는지 모르겠구만. 내 우리 보면 화난 얼굴일까? <laughs> 아무튼 보물에 대한 단서를 주려 왔으니 잘 들어보라고. 대홍우 위험해! 마지막으로 너희와 함께 갈 곳이 있어. 그곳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 위해 죽으시고 장사된 예수님의 무덤이야. 이곳 정원 무덤은 19세기 말 영국의 찰스 고든에 의해 발견되었어. 과거 골고다, 즉 해골이라 불린 이 언덕은 로마가 이스라엘을 통치하던 시절 공개 사형장이었고 예수님 전에는 율법으로 죄인을 죽이는 장소로 쓰여왔어. 이곳이 해골이라 불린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째는 언덕의 모양이 해골을 닮았고, 둘째는 처형된 사람들의 뼈와 시체가 자주 나온다고 해서 그렇게 부르게 됐지. 지금은 골고다 언덕 앞에 버스 정류장이 서 있고 언덕 위에는 아랍인들의 공동묘지가 있어.
아, 이곳이 예수님이 묻히셨던 무덤이구나.
벌써 마지막 여행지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뭐지? 얘들아! 지금 너희를 보물까지 안내해주실 선교사님께서 저기 무덤 안에서 너희를 기다리고 계시대.
어? 진짜? 선교사님이?
어디 어디?
여러분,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라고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죄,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했던 죄, 크고 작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우리가 태어나서 늙어 죽을 때까지 짓는 모든 죄를 씻으시고 그 모든 죄를 없애주셨습니다. 그 모든 죄의 값을 그 피로 갚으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도 죽고 그 죄가 생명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도 아직도 나는 마음에 죄가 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도대체 예수님의 그 죽음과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아직도 죄가 남아 있습니까? 예수님 골고다에 돌아가시고 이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이 무덤에 묻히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래도 우리 마음에 죄가 남아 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죽고 다 사해졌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없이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죄가 없는 의인입니다.
아, 그럼 내가 정말로 죄가 없는 의인이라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아, 이 보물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열쇠였구나.
그래.
진짜? 내가 죄가 없다고? 그럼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된 게 맞는 거야? 그럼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난 지옥으로 가야겠네?
이런 걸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인터넷에도 없는 것 같은데.
어흠, 보물은 다들 찾았는가?
어? 요한 아저씨! 아저씨, 정말 저희가 죄가 없는 게 맞나요? 좀 더 자세히 가르쳐주세요.
하하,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지. 너희들에게 더욱 재밌고 자세히 가르쳐 주실 분이 계시니 다들 함께 출발해볼까?
네, 어디로 가면 되죠?
너희 이거 본 적 있나?